지연아, 너 이 색깔 옷 안 어울려. 꼭 어디 아파 보여. 좀 더 밝은 색으로 입지 그래?
아이고, 우리 나이에 무슨 외모를 신경 써. 잘 보일 사람도 없는데. 건강하기만 하면 되지. 외모가 뭐가 중요하니?
여러분, 혹시 친구들 중에 이렇게 유난히 외모에 신경 안 쓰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건강 중요하죠. 그런데요, 나이 들수록 외모도 가꿔야 해요. 하버드 프린스턴 연구에 따르면 첫 인상이 결정되는 시간은 겨우 영 점 일 초라고 해요. 그 짧은 순간에 우리가 보는 건 바로 옷차림, 표정, 자세예요. 실제로 올바른 옷차림 하나만으로도 열 살은 젊어 보이고 훨씬 당당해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이십오 년간 시니어 스타일링을 해오면서 만나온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예전 옷들이 다 안 어울려요. 옷은 잘 입고 싶은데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절절한 고민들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옷 잘 입는 사람들을 보면 의외로 비법은 단순합니다. 오늘은 이 비법 중 가장 중요한 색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시면 얼굴이 갑자기 밝아질 겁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에 매일 오늘은 또 뭘 입지 고민하시는 친구분들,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제가 그분들까지 멋지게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분들이 피해야 할 색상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진한 퍼플, 즉 보라색이에요. 이거 정말 놀라셨죠? 보라색이라고 하면 고급스럽고 우아한 색상으로 생각하시잖아요. 특히 중년 여성분들이 품격이 있어 보인다며 많이 선택하시는 색상 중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진한 보라색은 생각보다 훨씬 무거워 보이는 색상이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백화점에서 목격한 일인데요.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분이 진한 보라색 니트티를 입고 계셨어요. 몸매도 좋으시고 스타일도 괜찮으신 분이었는데 그 보라색 때문에 전체적으로 침침해 보이는 거예요. 특히 얼굴이 어두워 보이면서 피로해 보이시더라고요. 진한 보라색이 주는 무게감이 얼굴의 생기를 다 흡수해버린 거죠. 그렇다면 보라색은 무조건 피해야 할까요? 아니에요. 같은 보라색이라도 톤을 조금만 바꾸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라벤더나 라일락 같은 은은한 연보라색은 오히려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거든요. 이런 색상들은 중년 여성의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주면서도 품격 있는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진한 퍼플을 포인트 컬러로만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베이지나 아이보리 같은 기본 색상의 옷에 퍼플 스카프나 액세서리를 매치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퍼플의 고급스러운 느낌은 살리면서도 무거워 보이는 단점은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색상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은 색상이라도 어떤 아이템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럼 두 번째 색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는 다크 그레이, 즉 진한 회색이에요. 회색은 무난하잖아요. 너무 튀지도 않고 실용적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사실 진한 회색이야말로 중년 여성을 가장 늙어 보이게 만드는 색상 중 하나랍니다. 왜 그럴까요? 진한 회색은 우리 얼굴에 그림자를 만들어요. 특히 목선 주변과 턱 라인을 흐리게 만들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얼굴이 처져 보이고 피곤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만난 사십 대 후반 한 고객분의 사례를 보면요. 평소에 진한 회색 니트를 즐겨 입으셨는데 사진을 찍을 때마다 얼굴이 음침해 보인다고 고민이셨어요. 그런데 그 진한 회색 니트를 연한 회색으로 바꿔드렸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신 거예요. 얼굴이 한결 밝아 보이고 피부톤도 화사해 보였어요. 무엇보다 표정 자체가 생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핵심은 회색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스마트하게 활용하면 되거든요. 만약 진한 회색을 정말 좋아하신다면 상의보다는 하의에 활용해 보세요. 진한 회색 슬랙스나 스커트는 오히려 다리 라인을 슬림하게 보여주거든요. 또 다른 방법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밝은 스카프나 목걸이를 함께 매치하면 진한 회색의 단점을 상쇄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톤을 바꾸는 거예요. 빛이 살짝 도는 밝은 회색을 선택하시면 얼굴이 훨씬 고급스럽고 젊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죠? 똑같은 회색인데 톤만 바꿔도 이렇게 달라 보일 수 있다니요. 자, 그럼 세 번째 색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으로 살펴볼 색상은 정말 의외실 거예요. 세 번째는 진한 갈색 코트예요. 가을 겨울이 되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게 갈색 코트잖아요. 특히 진한 갈색, 진한 초콜릿 같은 색상의 코트 말이에요. 이 색상이 안전하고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함정이에요. 진한 갈색 코트는 착용하는 순간 얼굴을 확실히 어둡게 만들어버려요. 특히 우리나라 여성들의 피부톤에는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얼굴 전체가 칙칙해 보이고 생기가 완전히 사라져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색상이 주는 시각적 무게감이에요. 진한 갈색은 색상 자체가 굉장히 무거워 보이거든요. 마치 몸 전체를 짓누르는 것 같은 느낌을 주죠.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색은 카멜톤이나 연한 갈색입니다. 같은 갈색 계열이지만 훨씬 밝고 따뜻한 느낌의 색상이거든요. 카멜 색상은 우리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줘요. 얼굴에 자연스러운 화사함을 더해주거든요. 그분이 카멜 코트로 바꾸신 후에 정말 놀라셨어요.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인상이 달라졌거든요. 연한 갈색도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진한 갈색보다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만약 정말 진한 갈색 코트를 이미 갖고 계시다면 아예 못 입는 건 아니에요. 대신 얼굴 근처에 밝은 색상을 반드시 올려주셔야 해요. 화이트 터틀넥이나 크림색 스카프 같은 걸로 말이죠. 얼굴과 진한 갈색 사이에 밝은 색상이 완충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하면 진한 갈색의 무거운 느낌을 많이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예 카멜이나 연한 갈색으로 바꾸시는 게 훨씬 나아요. 색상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데 왜 어려운 길을 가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색상을 볼까요? 네 번째는 블랙이에요. 여러분, 혹시 옷장에 블랙 계열의 옷들이 있으신가요? 특히 그 새까만 정말 깊고 진한 블랙 말이에요. 저도 정말 좋아했던 색상이거든요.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요. 이 색상이 우리 중년 여성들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블랙, 특히 새까만 진한 블랙은 우리 얼굴 전체를 다운시켜 버려요. 피부톤을 흐리게 만들고 얼굴색을 칙칙하게 보이게 하죠. 마치 화장을 안 한 것처럼 아니면 피곤해 보이는 것처럼 만들어 버린다고요. 특히 우리 중년 여성들은 이미 피부톤이 예전만큼 화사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블랙까지 입게 되면 정말 더블 펀치가 되는 거예요. 얼굴이 더욱 어둡고 생기 없어 보이게 되죠. 그럼 이 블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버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만약에 정말 블랙 옷을 사랑하신다면 얼굴 근처에는 밝은 색상의 스카프나 액세서리를 더해주세요. 화이트나 크림색, 아니면 밝은 베이지색 같은 거요. 이렇게 하면 얼굴 주변을 환하게 만들어서 칙칙한 느낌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정말 작은 변화인데 효과는 엄청나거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중년 여성분들이 선택하는 컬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바로 카키 색상이에요. 카키 원피스, 카키 니트, 카키 점퍼. 정말 많이 입으시죠?
자연스럽고 무난해 보이고 편해 보여서 손이 자꾸 가는 색이에요. 그런데 이 카키 색상, 생각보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카키가 나쁜 색은 아니에요. 문제는 카키 특유의 탁함이에요. 카키는 기본적으로 회색빛과 갈색빛이 섞여 있어서 얼굴 근처에 오면 밝기를 확 떨어뜨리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카키를 입는 순간 얼굴 전체가 갑자기 어둡게 보이고 피부톤이 칙칙하게 죽어버립니다. 예를 들어 군색 카키 상의나 아우터 있잖아요. 혼자서 보면 멋있어 보이는데 막상 입어보면 얼굴이 탁해 보이고 전체적인 이미지가 무겁고 피곤해 보이는 느낌까지 들어요. 특히 목 주변이 카키로 감싸지면 얼굴과 옷색 대비가 생기면서 피부는 더 칙칙하게, 주름과 그림자는 더 깊게 보입니다. 그럼 카키는 아예 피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카키도 잘만 고르면 충분히 우아한 컬러가 될 수 있어요. 핵심은 밝은 카키 톤을 선택하는 거예요. 라이트 카키, 세이지, 올리브 베이지처럼 전체적으로 색이 연하고 부드러운 카키를 고르면 얼굴이 훨씬 화사하고 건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카키 색상을 입을 때는 액세서리 활용이 정말 중요해요. 얼굴 근처에 크림색, 흰색, 연한 베이지 같은 밝은 색을 하나 더해보세요. 스카프나 목걸이, 밝은 이너 하나만으로도 카키의 탁한 느낌이 많이 중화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색상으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옷을 입는 태도입니다. 같은 옷이라도 자신감 있게 입으면 완전히 다르게 보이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외모로 경쟁하기보다는 품격과 센스로 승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품격과 센스는 바로 적절한 옷차림에서 나와요. 비싼 옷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옷, 나를 돋보이게 하는 옷을 선택하는 안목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한번 옷장을 정리해보세요. 결국 옷차림을 통한 자신감 회복은 외모의 변화가 아니라 마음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